게으른 아빠. 미원 대 미풍, 밥상 위 전쟁. 밥상 위에도 전쟁이 있다. MSG논란, 그리고 조미료 전쟁의 서막. 천구백육십 년 미국발 MSG 유해 논란이 구십 년대 한국까지 덮쳐왔다. 하지만 진실은 엠에스지는 사탕수수 발효로 만든 조미료일 뿐 무해하다는 게 학계 정설. 한국 최초의 인공 조미료는 천구백오십오 년 미소미. 하지만 시장을 지배한 건 미원. 미원의 뿌리는 일본 아지노모도, 기생 문예봉 모델 광고에 왕실도 쓴다는 말까지. 광복 후 일본 조미료가 끊기자 대상 창업자 임대홍 일본으로 건너감. 사탕수수로 만든 미원 탄생. 부엌에 미원 없으면 간장도 소용없단 말 나올 정도. 줄 서는 도매상, 해외 수출까지 대박난 미원. 이때 등장한 라이벌 삼성의 미풍, 사은품 전쟁까지 벌어짐. 미풍은 스웨터 준다. 미원은 그럼 금반지다. 결국 정부가 중단시킴. 그래도 미풍은 미원 짝퉁 이미지 못 넘고 참패. 삼성은 전략 변경. 천구백칠십오 년 복합조미료 다시다로 재도전. 천구백팔십이 년 대상은 맛나로 맞불. 그래! 이 맛이야! 배우 김혜자 조미료 광고의 전설이 되다. 이병철 회장은 세상에서 내 맘대로 안 되는 것, 자식 농사, 골프, 그리고 미원. 우린 원래 약이 되는 음식을 중요하게 여긴 민족. 조미료, 싸움이 아닌 조화로 기억하자.